조선 숙종 때 당시 말을 타고 이곳 저곳을 떠돌아다니며 장사를 하는 젊은 소금 장수가 있었는데 길을 잘못 들어서 산중에서 밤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소금 장수는 어떻게 해서라도 인가를 찾기 위해 길을 서둘렀는데 얼마를 갔을까? 산 중턱에 숲속 한가운데 조그만한 초막집을 볼 수 있었습니다. 왠지 스산한 기분이 들었으나 소금 장수로선 이것저것 생각해볼 여유가 없었기에 문을 두드리자 웬 어여쁜 처녀가 나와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는 하룻밤 쉬어갈 것을 청하였고 처녀는 선선히 응낙하였습니다. 소금 장수는 앞들에 서 있는 나무에 말을 베어놓고 소금가마는 기둥 옆에 내려놓았습니다. 방에 들어가서 처녀에게 보상으로 소금을 푸대에 담아주고는 염치 없지만 배가 고파서 그런데 요기할 것이 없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처녀가 말하길 여기선 밥을 짓지 않고 자기를 따라오면 요기를 할 수 있다며 소금 장수를 데리고 어디론가 향했습니다. 소금 장수는 얼떨떨하였으나 처녀가 가는 대로 따라갔고 한참을 걸어 어느 큰 대골로 들어갔습니다. 방 안에는 갖가지 음식이 차려 있었고 처녀는 마음껏 잡수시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배가 너무 고팠던 소금 장수는 음식을 허겁지겁 먹기 시작했고 처녀는 그에게 술도 따라 주었습니다. 그렇게 밥을 먹고 있자니 처녀가 뭔가 희미하게 미소를 지으며 배가 부르시면 청하건대 제가 있던 곳에 땅밑을 파주세요 라는 말을 남긴 후 처녀는 소금 장수를 두고 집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가락 어딘가를 가리켰고 그곳에 웬 사람이 보였습니다. 처녀가 나가는 순간 소금 장수는 정신을 차렸는데 그는 아까는 안 보이던 사람들이 자신에게 화를 내는 모습을 보고 나서야 자신이 남의 집에 들어와서 마음대로 음식을 먹고 있단 걸 깨달았습니다. 결국 사람들에게 붙들렸고 집안의 주인이 되는 중년 남자가 너는 누군데 남의 귀한 딸의 장례식에 와서 행패를 부리냐며 소리치는 것이었습니다. 소금 장수는 정신이 없었으나 아까 처녀의 말이 생각나기도 해서 잘못했다고 사과하며 아까 처녀를 만나 따라온 일을 설명했습니다. 집안 사람들이 믿지 않자 소금 장수는 자기를 따라오면 되지 않느냐고 소리를 쳤습니다. 결국 집안 사람들과 함께 소금 장수는 아까 처녀를 만난 곳으로 향했고 소금 장수를 따라 도착한 곳에는 집은커녕 큰 나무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만 말이 나무에 메어져 있고 그 옆에 바위 위에는 소금가마가 놓여 있을 뿐이었습니다. 사람들이 황당해하자 소금 장수는 아까 처녀가 한 말을 기억해내곤 처녀가 있던 그곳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소금 장수의 행동을 보던 주인이 하인들에게 같이 땅을 파보라고 했고 여러 명이 땅을 파자 그곳에서 여성의 시신이 나왔습니다. 시신을 본 사람들은 울음을 터뜨렸는데 그녀는 이 집안의 셋째 딸로 삼 년 전 몸종과 함께 같이 마실을 나갔다가 같이 사라졌던 것이었습니다. 소금 장수는 그때 처녀의 손짓이 기억났고 처녀의 아버지에게 처녀가 가리킨 사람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그는 그 집안의 첫째 사위였는데 소금 장수의 말을 믿은 집주인은 그를 잡아 치도곤을 내렸습니다. 사위는 완강히 부인하다가 결국엔 실토를 했는데 그는 어여쁜 막내 처제에게 음심을 품었고 막내 처제의 몸종을 매수해서 같이 마실을 나가 자신이 있는 곳으로 데려오게 했고 이후 처제를 덮치려 했으나 처제가 완강히 반항을 하자 홧김에 죽인 다음 나무 밑에 시신을 파묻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곤 자신에게 매수당한 몸종에게 돈을 주고 한양으로 보내는 척하다가 역시 죽였습니다.
그 후엔 한양에서 살며 처가에 오지 않다가 삼 년이 지난 후에 그동안 딸을 찾지 못했던 장인이 결국 딸이 죽은 걸로 여기고 제사를 치른다고 하자 안심하고 제사에 참석했던 것이었습니다. 집주인은 딸의 시신을 찾고 범인을 잡게 도와준 소금장수에게 한마지기에 전답을 내주었고 슬픈 얼굴로 자네가 내 딸하고 한방에 있었고 술 대접도 받았으니 내 사위로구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소금장수는 그 후 농사를 지으면서 죽은 처녀의 명복을 빌었고 딸의 장례식 날에 꼭 참석해서 사위 노릇을 했다고 합니다.